글은 눈으로만 쓰는 게 아니에요. 글은 오감으로 쓰는 거죠. 지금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풍경이 하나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그곳엔 어떤 색이 흐르고 있나요? 바람은 어떤 소리를 내고 있었나요? 공기 중에 어떤 냄새가 맴돌았나요? 손끝에 닿는 촉감, 발밑의 온도는 어땠나요? 이 감각들은 문장을 살아있게 만드는 숨결입니다. 예를 들어 비가 왔다고 쓰는 대신 창문 틈 사이로 들어온 냄새가 오래된 기억을 흔들었다라고 쓸 수 있겠죠? 감각은 기억을 붙잡는 닻입니다. 감각을 열면 문장은 깊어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머리카락 사이로 스며든 바람이 뭐뭐뭐를 떠올리게 했다. 골목 모퉁이에 번진 라일락 향이 뭐뭐뭐를 열어 젖혔다. 이제 3분 동안 눈을 감고 여러분만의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냄새가 기억을 흔드나요? 어떤 소리가 마음을 건드리나요? 그리고 그 감각을 한 줄 문장으로 적어보세요. 잘 쓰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 안에 아직 살아있는 감각을 불러내는 것입니다. 그 순간 여러분의 글은 이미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3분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